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강성률 철학티비 제103강은 예수가 못생겼다고 재밌는 성경 이야기 9번째 시간입니다. 여기는 성모 마리아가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수태고지 받는 장면입니다. 여기는 이제 우리가 통상 알고 있는 예수의 모습이고, 이것은 일부 학자들이 주장하는 실제 그 예수의 모습입니다. 오늘 강의 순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지난 시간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이렇게 포로로 끌려갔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 끌려갔던 포로들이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예수가 태어나기 직전의 상황, 그 다음에 세례 요한, 또 예수가 왜 하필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는가, 그런 얘기, 예수의 형제들, 그리고 오늘의 주제인 예수의 외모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시간에 이제 포로 귀환인데요. 바빌론의 포수, 바빌론 지역으로 이렇게 백성들이 끌려갔던 이때가 기원전 6세기 무렵인데요. 기원전 539년에 바사, 페르시아 제국을 말하겠죠. 바사에 의해서 바벨론이 갑자기 멸망합니다. 그리고 바사왕 고레스가 포로 석방 포고령을 내려요. 이스라엘로서는 반가운 소식이죠. 그리고 이제 스룹바벨에 의해서 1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고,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의해서 2차, 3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다는 거죠. 그럼 예수가 태어나기 직전의 상황은 어땠을까요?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후에 400년 동안은 이렇다 할 사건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하나님께서 침묵하셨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만은, 예수가 태어나기 직전의 상황을 보면은 기원전 37년에 이 팔레스타인에서 헤롯 왕이 즉위를 하고, 로마에서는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등극합니다. 그리고 기원전 5년에 세례 요한이 태어나죠. 자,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일까요? 아버지는 제사장인 사가랴였고 어머니는 엘리사벳인데, 엘리사벳과 성모 마리아는 이종 사촌 정도 친척간이었다고 합니다. 세례 요한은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빈들에서 경건하고 청빈한 생활을 했는데요. 메뚜기와 석총을 먹고 가죽옷을 입고 다녔다. 그런 얘기를.
그리고 요단강 부근에서 회개 세례를 베푸면서 많은 백성들이 세례를 받았는데 이때 예수도 세례를 받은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그 메시아로, 구세주로 칭하였고, 그리고 예수로부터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라고 하는 칭찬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분봉한 헤롯 안디바가 제수, 동생의 아내죠. 동생의 아내와 결혼한 것을 꾸짖은 일로 이렇게 앙심을 사게 되고 결국에 목이 베이게 됩니다. 여기는 이제 세례 요한이 예수께 이제 세례를 베푸는 장면입니다. 예수가 탄생한 이제 그 장면인데요. 누가복음에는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목동들이죠. 그리고 예루살렘 아래에 있는 베들레헴입니다. 이게 바로 다윗의 동네죠. 예수 탄생교회 베들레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외양 겉모습이고 그 안에 이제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가 태어난 그 자리에 이렇게 다윗별처럼 이렇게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탄생교회는 예수가 탄생한 장소를 가리키는 그 기리는 교회인데요. 베들레헴시 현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베들레헴이죠. 예루살렘 아래. 그리고 베들레헴 중에서도 시내에서 남쪽으로 8km 정도 떨어진, 그리고 이제 감람나무가 많아 해발 700m니까 탄생교회를 가기 위해서는 상당히 언덕을 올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입구에 보면은 입구가 좁게 돼 있죠. 말이 말 타고 들어오는 걸 방지하고 누구든지 몸을 굽혀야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래서 겸손의 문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자, 베들레헴은 다윗왕의 고향이기도 하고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은 곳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윗의 우물이 있던 곳인데, 다윗의 우물이 무슨 내용이냐면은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다니던 시절, 아마 아둘람 굴 속에 있었던 때 같은데요. 다윗이 혼잣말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나로 마시게 할까? 이렇게 이제 혼잣말로 중얼거렸는데 마침 옆에 세 명의 용사들이 이 말을 듣고 즉각 무장을 하고 베들레헴으로 쳐들어갑니다. 이때 이제 베들레헴 블레셋 적군의 진영이었는데 목숨을 걸고 들어가서 물을 구해다가 다윗 장군에게 바칩니다.
이때 다윗은 그 물을 차마 마시지 못하고 땅에 그걸 붓고 하나님께 바쳤다고 하는 그 이야기가 전해져 오고 있는데, 바로 지금에 있는 다윗의 우물터입니다. 그리고 베들레헴은 예수님의 탄생지로 예언되었던 곳이고 그 예언이 성취된 결과가 된 거죠. 왜 베들레헴에서 예수가 태어났을까요? 예수의 부모 요셉과 마리아는 원래 나사렛 사람인데 나사렛에 있을 때 예수를 뵀습니다. 근데 왜 베들레헴에서 출생한 걸로 되어 있냐면은 인구조사 때문에 예수의 가족이 나사렛을 떠나서 예루살렘 가까이 있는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왜냐하면은 요셉과 마리아는 다윗 왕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다윗 왕의 고향인 베들레헴에서 호구 등록을 해야 됐습니다. 호적을 등록해야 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때 갔다가 마침 여관이 없고 그래서 마구간에서 예수를 낳은 걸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을 쓴 저자 마태는 메시아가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에서 태어나리라고 하는 예언 때문에 예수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걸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태어난 날은 사실은 정확한 날짜를 알 수 없습니다만은 기독교에서는 12월 5일 성탄절로 이렇게 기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만 보자면 예수가 태어나면 하늘에 동방의 별이 나타나고 헤롯 왕이 2살 미만의 갓난 사내 아이들을 살해하도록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때 예수님 가족은 이집트로 잠깐 피신을 했다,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보통 BC와 AD라고 얘기합니다만은 AD는 안노 도미니에서 예수 출생 이후 시대를 의미하고 BC는 Before Century라고 합니다만은 기독교인들은 Before Christ 이렇게 해석을 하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그 부활절 날짜를 이제 계산하면서 이게 나왔는데, 이것이 바로 6세기경 신학자 디오니시우스 엑시구스가 부활절 날짜를 계산하면서 이렇게 BC와 AD로 구분을 했고, 우리나라에서는 1962년부터 단기 대신에 서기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양력을 사용한다 그 말이죠. 수태고지인데요. 성모 마리아가 예수를 잉태하기 전에 가브리엘 대천사로부터 아이를 낳을 것이라고 하는 그 고지를 받습니다. 이걸 수태고지라고 하죠.
그러자 마리아는 약혼자 요셉에게 성령으로 인해서 예수가 잉태됐다고 하는 사실을 고백하고, 요셉도 꿈에서 대천사 가브리엘의 계시를 받습니다. 그래서 마리아와 결혼을 하게 되고, 그 후에 마리아는 예수를 출산합니다. 성모 마리아는 세례자 요한을 낳은 엘리사벳과 친족 관계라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예수의 형제들은 누굴까요? 예수 집안은 평민계급 출신이었는데 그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는 손수 벌어먹고 사는 중류계급, 요셉은 목수였지 않습니까? 예수의 가족은 많았던 것 같지만은 친형제자매는 잘 알려져 있지 않고 야고보를 비롯한 네 사람은 사촌 형제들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예수에게 형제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및 여동생 2명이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물론 장로교 등 일부 개신교에서는 이들을 예수의 친형제 자매로 간주합니다. 여기 이제 어렸을 때 그 예수의 모습이고요. 그러나 마리아의 평생 동정을 주장하는 로마 카톨릭 교회나 개신교의 그 종교개혁자들, 루터, 쯔빙글리, 존 웨슬리 등은 이걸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친형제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 사람들은. 동방정교회는 요셉이 전처와의 사이에서 받은 아이들이다, 이렇게 간주합니다. 요셉. 그러니까 아버지가 다른 형제들이라고 이렇게 간주하고, 가톨릭 교회에서는 형제라고 하는 단어를 폭넓게 해석해서 예를 들면 형제 야고보도 실제로는 예수의 사촌 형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가톨릭의 본산인 베드로 성당이고, 여기는 동방 정교회 그 신부들 모습입니다. 또 마리아가 남편 요셉이 죽은 후에 그 형제인 크로파와 재혼하여 낳은 아이들이라고 하는 설도 있습니다만 이건 신빙성은 떨어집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그 설의 그 배경은 유목민 사회, 당시 이스라엘은 유목민 사회였죠. 유목민 사회에서는 남편이 앞서 죽으면은 아내가 그 형제 친척과 결혼하는 풍습이 있었다. 그걸 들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유목민의 그 환경, 여기는 이제 베들레헴의 모습입니다. 예수는 어떤 과정을 거쳐서 성장했을까요? 당시 예수의 그 고향 나사렛은 인구 약 3천 내지 4천 명 정도를 가진 마을로서 적합한 기후와 주변의 아름다운 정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는 암기식으로 읽기와 쓰기를 배웠는데 율법학자들이 가르치는 상급학교에는 다니지 않은 걸로, 그래서 예수가 하는 것은 유태교뿐이었습니다.
예수는 구약 성경에 깊은 감명을 받고 특히 메시아에 대한 신앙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는 아버지의 직업을 위해서 목수일을 배우면서 자랐을 것이다. 그런 얘기죠. 오늘의 주제인 예수의 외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 영국 데일리 메일에서 보도한 바에 따르면은 영국의 한 법의학자 리처드 니브 전 맨체스터 대학 교수는 예수의 모습을 재현했는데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짧은 곱슬머리에 검은 피부를 가진 예수 당시 발굴된 세계의 셈족 두개골에 컴퓨터 단층 촬영과 디지털 3D 기법을 활용해서 나온 사진인데요. 담갈색 눈과 수염을 길렀고 짧은 곱슬머리와 까무잡잡한 피부를 갖고 있었다. 예수의 키는 약 1.5m, 150cm로 작았고 몸무게도 50kg밖에 정도 나가지 않은 작은 몸집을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30살이 될 때까지는 목수로 일했기 때문에 그래도 근육질을 가지고 있었을 걸로 추측이 됩니다. 자, 성경이나 율법에 따른 추론에 의하면 예수는 유대인이었을 거다. 그래서 셈족의 일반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었을 걸로 추측이 되는데, 다시 말하면은 보통의 유대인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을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외모를 가지고 있었을 걸로 추측이 되는데, 그 근거 중에 하나로 예수를 체포할 때 누가 예수인지 몰라서 유다가 이렇게 입을 맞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변의 인물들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았을 거다. 그리고 머리카락을 길게 기르지 않았을 거다. 왜냐하면 남자가 긴 머리를 하는 것은 불명예라고 고린도전서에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신에 수염을 길렀을 거다. 왜냐하면 유대인의 율법에 의하면은 성인 남자가 수염 끝을 훼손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몸은 활력이 넘치고 건장했을 거다. 왜냐하면 목수 경력도 가지고 있었고 전도하면서 먼 거리를 여행하는 장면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성전에서 환전상, 돈을 바꿔주는 장사꾼들을 화를 내면서 상을 뒤엎는 그런 모습도 등장하거든요. 그리고 채찍으로 가축들을 내쫓는 장면도 연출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건장했을 거다. 대신에 표정은 따뜻하고 동정심이 많았을 거다.
그래서 사람들이 위안을 얻기 위해서 찾아오기도 하고 어린아이들도 함께 있을 때 굉장히 그 편안함을 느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의 강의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사제국에 의해서 바벨론이 멸망하고 바사왕 고레스가 포로 석방 포고령을 내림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은 3차에 걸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예수 탄생 직전의 상황을 보면 팔레스타인에서는 헤롯 왕이 즉위하고 로마에서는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등극했으며 세례 요한이 예수보다 6개월 먼저 태어납니다. 예수의 탄생에 있어서는 먼저 가브리엘 천사에 의해서 수태고지가 있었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까닭은 인구조사 때문에 예수의 가족이 예루살렘 근방에는 베들레헴에서 갔기 때문이고 마태는 메시아가 다윗의 고향에서 태어나리라고 하는 예언 때문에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걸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탄생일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은 12월 5일을, 25일을 성탄절로 기념하고 있다는 거. 예수의 형제들에 대해서 성경에는 형제라고 나오지만 과연 이 형제가 친형제인지 아니면 사촌 형제인지 그런 의문이 있다는 거. 예수는 상급 학교에 다니지 않았고 목수일을 배우며 자랐을 건데 그 외모를 보면은 짧은 곱슬머리에 검은 피부를 갖고 있었을 거다. 그리고 코도 뭉툭하고 키도 그렇게 크거나 크지 않았고 몸무게도 좀 적었다. 대신에 몸은 건장했을 거고 성격은 따뜻하고 동정심이 많았을 거다. 이런 추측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